그냥 구매해서 내 차에 이렇게 끼우기만 하면 되니까 얼마나 편리해요? 이렇게 편안하게 풍경을 보다가 누워서 편안하게 잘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laughs> 오늘부터 캠박스. 차량 굴곡에 맞는 디자인 두께로 완벽하게 제작했습니다. 여러 가지 스타일 중 내 맘에 쏙 드는 스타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편한 캠핑을 위한 절대적인 필수품 차박 캠핑 매트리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의 큰 힘이 되며 멤버십 가입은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이현입니다. 오늘 캠박스 팀은 청주에 왔습니다. 바로 100년 가게, 40년간의 장인 정신을 자랑하는 차박 매트리스 1등 회사 윤스캠퍼에 찾아왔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선샤인의 차박 매트리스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3세대, 4세대, 이번에 새로 출시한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버전까지 완벽 맞춤 차박 매트리스, 차원이 다른 퀄리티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 특별한 구조 변경 없고 형식 승인이 없다 보니까 더 좋은 것 같은데요? 그냥 구매해서 내 차에 이렇게 끼우기만 하면 되니까 얼마나 편리해요? 그리고 쿠션감 한번 보실래요? 이거 어떻게 <laughs> 보여주지? 복원력이 좋아서 오랫동안 앉아있어도 불편하지 않은 느낌? 엉덩이가 되게 편한데요? <laughs> 지금 제가 앉아있던 매트리스의 자른 단면의 모습인데요. 각각의 내부 소재가 달라요. 타입별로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편안하게 풍경을 보다가 누워서 편안하게 잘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laughs> 안녕하세요, 대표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윤스캠퍼 갱상도 뻐끄자즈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윤스캠퍼에 정말 오랜만에 방문을 했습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에도 굉장히 바쁘신 것 같아요.
그런가요? 오랜만인가요? 봄에 뵙고 이제 뵙죠. 예, 요즘 저희 뭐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정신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윤스캠퍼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차박 매트리스예요. 24년 신제품이 출시된 걸로 아는데 맛보기로 살짝 알려주세요.
사실 신제품이라고 하면 그렇고요. 주력으로 미는 제품이 24년도가 바뀔 것 같다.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매트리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차량은 회전 시트 차량이었고 이거는 조금 다르네요. 앞보기를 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회전 시트가 하면 좋죠. 예, 하면 좋지만 처음부터 뭐 그렇게까지 금액을 지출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사실 순정 상태입니다. 저희가 뭘 했다기보다는 이 차가 9인승인데 순정 상태 2열을 앞으로 밀고 3열을 잠시 탈거하고 매트리스만 장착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회전 시트에서도 적용이 되고 순정 시트에서도 적용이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네요?
예, 그렇죠. 예, 회전 시트를 하건 안 하건 매트리스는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예, 회전 시트까지 하면 앉아서 보시면 아까와는 다르게 아까 그 차는 조금 개방감이 있다면 이거는 이제 약간 그 차에 비해서는 좀, 예, 상부의 느낌이 좀 좁은 느낌이 있죠. 그런 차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차박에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어 하시는데, 예, 굳이 뭐 다른 거 크게 안 가시더라도 단순하게 매트리스만 장착하셔서 차박을 경험해 보실 수 있다는 게 핵심일 것 같습니다. 예.
네, 이번에는 회전 시트가 적용된 카니발에 왔는데요. 확실히 개방감이 다르네요.
그렇죠. 예, 뭐 돈만 들이면 좋아지죠. 예, 보시면 아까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 예, 많이 납니다. 이게 위쪽에 공간 한 이 정도 이상 차이가 나니까, 예, 개방감은 차이가 확실히 많이 날 겁니다. 예.
제가 매트리스에 대해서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laughs> 아, 그래요.
디자인도 궁금하고 소재도 궁금하고 색상도 궁금하고요.
예, 예. 일단 디자인은 이지 카니발 기준입니다. 시트 배열이 2열, 3열, 4열이 있는데 4열은 sinking이 되어서 바닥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니발 4세대 요즘 신차 9인승 같은 경우에 3열 시트만 잠시 탈거하고 바깥으로 드러내도 여기서부터 여기 공간이 180cm가 나옵니다. 이게 매트리스만 장착해도 된다는 뜻이고요.
사실 여기 지금 매트리스 위를 보면 되게 평탄화가 되어 있는데 이걸 제가 아까 드론에 보니까 평탄화가 아니더라고요.
예, 그 자동차 시트를 탈거를 하면 시트가 앞뒤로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레일 위에 스케이트 뭉치를 이렇게 움직이는 볼록 튀어나온, 예, 레일 뭉치가 있습니다. 그것까지 빼기에는 좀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모양에 맞게 저희가 매트리스를 만든 게 핵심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러내 보겠습니다. 드러내 보면 이렇게 보시면, 예, 여기에 얘가 이제 레일 뭉치입니다. 얘가 이 레일 뭉치 때문에 이렇게 홈을 이렇게 파놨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지금 현재 아직까지도 2, 3년이 지났는데 저희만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히 대표님의 설명을 듣고 나니까 숨겨진 디테일 부분까지 신경을 쓰신 게 다 티가 나네요. 여기 지금 매트리스 컬러가 새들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제 시트가 혹시 뭐 검정이다 아니면 혹은 아이보리다 했을 경우에도 시트 컬러 선택이 다 가능한가요?
카니발 차종의 색상은 2023년도까지는 Saddle Brown, Cotton Beige, Misty Gray 세 가지였습니다. 추가로 블랙 색상이 있습니다. 그렇게 저희가 네 가지 색상 위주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4년형부터 바뀌었죠. 예, 바뀌었습니다. 새들 브라운이 없어졌습니다. 예, 그래서 자, 카니발 순정 시트 원단 색상으로는 어느 정도까지는 선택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차량에는 새들 브라운 컬러가 되어 있는데 아까 차박 보통 이용하시는 분들 가족 단위가 많다고 했잖아요. 아이들은 또 낙서도 하고 지저분하게 쓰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경우에 혹시 또 추천해 주실 수 있는 컬러가 있을까요?
블랙 색상으로 하시면 고급스럽기도 하고 때도 안 묻고, 그리고 오히려 또 더 밝은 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게 차의 실내 보시면 위쪽에 이게 이제 cotton beige misty gray에 가깝습니다. 아예 밝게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제 소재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앞에 이렇게 6가지 소재가 앞에 딱 있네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우선 표면 소재는 말씀드린 자동차 시트 원단, 구멍 뚫린 숨쉬는 원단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매트리스의 내부 소재가 여러 가지입니다. 그런 걸 제가 욕심이 많아서, 다 하려고, 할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다 적용하려고 노력하다 보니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그러면 이 6가지 각각의 특장점에 대해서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대중적인 매트리스에 많이 사용하던 게 맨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걸 마블 스펀지라고도 하고 압축 스펀지라고도 합니다. 이게 약간 하드해서 높이 맞추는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홈을 파지는 부분에 밑에 홈 파진 부분은 높이 받쳐주는 역할이니까 마블 스펀지를 저희가 사용을 했죠. 그 위로 보시면 위에 파란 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예, 마블 압축 스펀지 위에 이게 마블 압축 스폰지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약간 화학약품이 첨가되기 때문에 본드 냄새도 날 수 있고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마블 압축 스폰지로만 제작된 매트리스는 생산한 적이 없습니다. 그 위에 10mm 고탄력 골드 스폰지, 신재 스폰지를 붙인 제품을 저희만의 이름으로 고급형이라고 해서 판매를 했고요. 이것만, 이게 파란 부분만 할 수 있는 게 여기 바로 위에 이게 이제 프리미엄형이라고 해서 있습니다. 근데 굴곡진 면에 밑에 높이를 맞추기 위해서 높이만 맞추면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찾은 소재가 포장재에 많이 쓰는 비폼이라고 있습니다. 예, 비폼의 장점은 가볍고요. 예, 이제 뭐 인체에 무해하고 그런 게 있습니다. 단점은 복원력은 떨어집니다. 복원력이. 그래서 근데 얘가 쿠션 복원력은 위에 스폰지에서 하고 밑에 받쳐주는 역할만 하면 되기 때문에 비폼을 넣고 골드 스폰지, 신재 스폰지를 오히려 두껍게 35mm, 30mm 이상을 해서 만든 게 PE 골드형. 그 위에가 소재로 보면 에어코일이라고 있습니다. 통풍이 아주 좋고 탄력성이 있고, 이게 가정용 매트리스도 이게 가장 최상급에 속하고, 요즘 그 반려동물, 이제 친환경 소재다 보니까 반려동물 제품에 많이 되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을 적용한 게 마찬가지로 밑에 높이 조절하는 데는 비폼 연계 PE 에어형, 위에 거는 에어코일만 되었다고 해서 에어러버형, 사랑이 담겨 있다고 에어코일 러버, 에어러버형이다 보시면 됩니다. 24년 주력 제품은 PE 골드형 그리고 프리미엄형, 이 두 개가 주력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격이 또 궁금합니다.
이 제품들이 원래 두 개가 다 55, 6만원 하는 제품입니다. 이거를 48만원까지. 아까 보여드린 이 고급형 제품이 원래 48만원입니다. 근데 이 가격에 더 윗등급 프리미엄 또는 PE 골드형 제품을 이 가격에 드린다는 뜻입니다.
착각하시면 안 돼요. 이거 하나가 48만 원이 아니라 제가 앉아있는 이 모든 게 다 48만 원이라는 거예요.
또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회전 시트 다 별개고요. 매트리스 세트만.
지금 또 연말이잖아요. 또 새해도 맞이하는데 혹시 선물은 없나요, 대표님?
예, 그렇죠. 48만 원이 적은 금액이 아니죠. 저희 딴에는 할인을 하지만 48만 원 자체가 사실 연말 할인가입니다. 하지만 그렇죠. 예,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저희가 이 밑에 보시면 저희가 만든 제품 중에 액세서리 쪽에 속하는 목베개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색상이 있는데 이 제품이 원래 가격이 2만 몇천 원 한 개당, 저희가 할인 판매를 해도 16,500원까지 하는 두 개 세트로 살 경우에, 근데 얘를 선물로 하죠. 얘를 선물로 하겠습니다. 두 개로 합시다. 보통 부부지간에 다니니까 두 개로 합시다.
이거는 카니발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차에 다 적용이 되니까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또 제가 생각을 해보니 영상을 보시다가 매트리스도 물론 좋지만 또 목베개만 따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럼 그럴 때 어디서 혹시 구매를 할 수 있을까요?
아, 그렇군요. 저희 쇼핑몰이 있습니다. 예, 저희 이름 닮은 윤스캠프몰도 있고요. 저희가 선샤인 프로젝트니까 선샤인몰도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제가 쇼핑몰에서 주문을 해서 택배를 받으면 이 모습으로 이렇게 택배가 오는 걸까요?
이건 내부 모습인데 일단 오른쪽을 보시면 이게 이제 외부 박스입니다. 이 박스 안에 들어가 박스 포장은 되어 나가고요. 지금 이 모습 보시면 가방이 들어있죠. 저희 매트리스 특성이 들고 다닐 일이 없습니다. 예, 덩치가 커서 보통 바닥에 깔고 다니시거든요. 그래서 가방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5% 미만입니다. 그래서 가방이 별매로 되어 있습니다. 예, 원하시면 이 가방에 넣어서 이 박스에 넣어서 배송이 됩니다. 근데 그냥 단순 주문하시면 가방은 없이 매트리스만 비닐에 먼지 타지 않게 포장해서 박스에 넣어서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이 생겼어요. 택배를 받았어요. 제가 전문가가 아닌데 그럼 설치를 어떻게 하나요?
예, 그렇죠. 예, 3열 시트 탈거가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려운데, 예, 손재주 있으신 분들은 볼트 보통 13mm라고 합니다. 볼트 4개만 풀면 의자 하나가 떨어집니다. 그렇게 직접 탈거하셔도 되고요. 주변에 카센터 가셔도 되고요. 또는 저희 전국의 선샤인 지역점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셔도 됩니다. 직접 제품을 받으셔서 좀 귀찮으신 분들은 엔진오일 교환하시는 거래하시는 카센터에 가시면 1, 2만 원 드리면 아마 쉽게 시트 탈거해 주실 겁니다.
또 하나 질문이요. 시트 탈거하고 운행하면 불법 아닌가요?
맞습니다. 예, 시트 탈거하고 도로주행은 현행법상 불법입니다. 제가 카센터에 가서 가시라는 뜻은 가서 시트 탈거법을 배우라는 뜻입니다. 예, 차박지에 가서 시트 쉽게 탈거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쉽게 말해서 차박지에 가서 시트를 탈거를 하고 매트리스를 이렇게 펼치고 또 그 다음날 다시 또 매트리스를 정리를 하고 시트를 다시 설치를 하면 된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습니다. 이게 3열 시트가 피크닉 의자로 쓰면 의외로 괜찮습니다. 저희 차박 매트리스가 입문용으로 할 때는 매트리스만 구매하시면 되고요. 어떤 매트리스? 홈파진 매트리스. 자기의 적성이 맞다. 그때는 인성 구변을 해버리면 그 차박이 시트를 탈거하고 장착하는 수고스러움이 없어지겠죠.
보통 차박을 다니시는 분들이 가족 단위, 아이들과 함께 다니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제품 친환경 제품인가요?
사실 이게 핵심입니다. 저희 매트리스가 시중에 보시면 10만원짜리부터 쭉 많습니다. 이게 양산을 하냐 안 하냐 차이가 있어서 가격 차이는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친환경, 그죠? 사실 제 스스로가 아토피 체질입니다. 그래서 저희 영상에 보시면 마블 스폰지, 압축 스폰지를 사실 제 자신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지금 PE 골드형 그리고 프리미엄형을 24년도 주력으로 하고자 하는 이유가 어쩌다 보니 저희가 여러분들의 덕으로 이제 생산량이 늘었습니다. 그래서 단가를 같은 가격에 말씀하신 친환경 제품으로 보내드릴 수 있다는 제 나름의 만족감이 있어서 그렇게 진행하는 겁니다.
오늘 친환경 매트리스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불어 목베개까지 선물로 주신다는 소식 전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그럼 저는 캠박스의 이현
윤스캠퍼의 갱상도 뻐꾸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